자, 이제 마지막으로 다 이것을 긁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. 자, 깨끗하게 긁어주세요. 긁어주는 겁니다. 예전에는 아버지께서 이 기계가 처음 나왔을 때 이걸로 하면은 조상님들이 놀랜다고 이걸로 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. 그래서 봉분은 낫으로 깎고 밑에만 이 벌초기로 하는데 요즘은 봉분도 이걸로 깎습니다. 네. 그래서 마무리. 하면은 깨끗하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벌초 마무리. 해가 뉘역뉘역 쳤어요. 석양으로 해가 넘어갔습니다. 예, 마무리를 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 멀리 해가 넘어가는 게 보이는군요. 자, 이곳은 충북 영동군 학산면 목골이라는 곳이었습니다.